가다 가다 박성호 간다의 박성호입니다. 저는 오늘 소고기 맛집이 있다고 해서 이곳 인천 연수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연수동에는요, 이 근처에 또 남동공단이 떡하니 자리를 잡고 있고, 이곳 연수구에도 많은 또 우리 또 인천 시민분들이 또 이렇게 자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14년 동안 또 이 자리에서 또 지켜온 우리 소생고기 전문점 이름하여 미두야! 네, 소고기집 치고는 이름이 조금 독특하지 않습니까? 제가 그 이유를 알아보니까 우리 또 이 여사장님의 성함이 미두라고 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이름을 내걸고 하는 또 그런 고깃집이기 때문에 어떤 그 명예와 맛, 품질 뭐 이런 것들을 아주 정직하게 담아낸다고 합니다. 특히 이 남동공단에 계신 분들이 이 14년 동안 이곳 아주 찐 단골이라고 하십니다. 맛있고 영양 많고 그 다음에 품질 좋은 이런 또 소고기만을 또 엄선해서 손님상에 내어드린다고 하는데요. 우리 어머니와 따님이 또 대를 이어서 쭉 우리 또 장사를 또 계속 운영을 하신다고 합니다. 야, 벌써 생각만 해도 군침이 그냥 착 도는 우리 또 소고기의 맛있는 부위를 제가 한번 짝짝 먹으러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두야 소고기 속으로 간다 간다 해! 자, 미두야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또 14년 된 어떤 그런 그 찐노포의 어떤 그런 맛집이 착 느껴지는 그런 포스입니다. 야, 이게 또 이렇게 자, 이 각각 또 테이블마다 또 이렇게 또 닥트기가 돼 있고요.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미두야는 생소고기 전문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 진짜 뭐 맛있는 거 먹고 싶다, 몸에 좋은 거 먹고 싶다, 그럼 무조건 와야 됩니다. 예, 갖가지 육사시미, 모든 부위 세트, 생등식, 안창살, 살치살, 토시살, 뭐 봐서는 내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육회 또 있고요. 예, 사장님을 한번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 여기 사장님이 그 모녀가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1대 사장님, 2대 사장님, 과연 어떤 사장님이 나오실지, 예? 저도 기대가 됩니다. 사장님!
아유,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짜게 뵈니까 또 2대 사장님이시네.
<laughs> 네.
아이고, 우리 또 어머님이 14년을 쭉 해오시고 우리 사장님은 이제 언제부터 또 하신 거예요?
네. 저는 한 5년 정도 됐어요.
어이구, 5년 정도면 일단 뭐 그래도 거의 뭐 준 베테랑이네.
네. <laughs> 네.
아, 훌륭하십니다.
네.
일단 아주 뭐 보기만 해도 때깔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힌데 잠깐 고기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게 사시미, 육사시미고요.
아, 육사시미.
네. 이게 육회.
와, 육회.
이거 저희가 이제 제일 잘 나가는 모듬.
아, 모듬.
네.
아, 모듬 세트.
그리고 이건 안창살, 이건 새우살과 생등심.
예? 생등심.
네.
야, 그렇구나. 아, 요거 이제 사시미가 사장님이 직접 써세요?
네. 네, 맞아요. 이게 사시미가 보통은 이제 우둔살을 쓰는데 저희는 치맛살을 쓰고 있거든요.
와, 전문가네. 예. 맞아요. 그래요?
네.
요 육회도 우둔살을 쓰지 않나? 요거는 우둔살 쓰고 치맛살을 쓴다고?
똑같이 사시미와 똑같은 부위예요. 네네.
아, 여러분 보통 대부분 이 사시미나 육회는 우둔살을 쓰거든요. 근데 치맛살을 쓴다고 하니까 이야, 과연 맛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제가 요 이제 생고기부터 먼저 한번, 예, 직접 매일매일 또 갖고 오신다고. 아, 요거 그죠?
네.
치맛살 사시미입니다. 요거 이제 장도 이 엄마가 가르쳐 주신 거예요?
<laughs> 네, 맞아요.
이야, 진짜 이 고귀한 비법입니다. 이거는 진짜 어디 돈 주고도 배울 수 없는. 양념도 양념인데, 야, 요게 치맛살로 써서 그런지 식감이 기가 막힙니다.
조금 더 찰기가 나지 않나요?
어우, 거의 뭐 탱글탱글 인도네시아산 생고무를 먹는 것 같은 그런 아주 탱글탱글한 식감입니다. 요거 이제 육회, 요것도 약간 양념이 좀 되어 있고, 그죠?
네. 근데 육회는 양념 되어 있어서 숟가락에 육회를 조금 올리시고 위에 배를 올려서 같이 드시면 좀 더 맛있어요.
네. 네, 그리고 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아, 야, 이렇게 치맛살을 써서 그런지 육질이 기가 막힙니다.
<laughs> 맞아요. 맛있다고 하세요. 다들 손님들.
사람들 그죠?
네.
흔히 먹는 그런 육회와는 게임이 안 됩니다, 지금. 아, 14년 정도 쭉 운영해 오셨으면은 여기 뭐 현지인 단골들도 엄청 많으시겠어요?
네. 맞아요. 저희 주변이 이제 연수구청도 있고, 맞아요.
오, 바로 앞에 봤어요.
연수구청 있고, 더 조금 더 가면은 남동공단이라고 이제 공단이 크게 있어서, 네.
맞아요.
사장님들이 이제 회식 장소로나 주말에는 아파트도 끼고 있어가지고 가족들 모임도 많이 찾아주세요.
와. 와, 뭐 여기 뭐 연수구에서 이 소고기집은 거의 뭐 지금 1등입니다, 지금. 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구워서 먹어볼까요? 네.
네.
이거 차돌이죠?
네, 맞아요.
차돌, 생차돌.
생차돌이거든요. 네.
이거 살짝 한번 빨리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살짝 기름에 찍어서.
와, 엄청 고소하고 엄청 맛있네요.
네. 이 양파랑 조금 같이 드셔보세요. 네.
기존에 우리 먹던 그런 냉동된 그 차돌보다는 살짝 두께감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씹는 맛에 씹을수록 고소한 풍미가 쫙 퍼져나오는 게 냉동 차돌과는 막 비교가 안 됩니다, 이거.
모둠에는 차돌, 꽃갈비, 토시, 제비추리 보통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차돌, 꽃갈비, 제비추리, 토시.
토시살.
아, 와, 깻잎도 장난이 아닙니다. 요게 딱 보면 진짜 이 직접 담근 그런 깻잎의 그 포스가 이 눈으로도 느껴집니다.
꽃갈비 한번 드셔보세요.
와, 꽃갈비.
네.
꽃갈비는 이제 마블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름기가 있어가지고 요 약간 와사비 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갈비. 아, 기가 막힙니다. 요거는 뭐예요?
이건 이제 오른쪽은 토시살, 왼쪽은 제비추리예요.
토시, 제비. 아, 또 이렇게.
파김치 한번 드셔보세요.
파김치, 파김치. 파김치를 일단 먼저 그냥 한번 살짝 먹어보겠습니다. 야, 딱 보니까 살짝 일단 익었습니다. 네, 익은 파김치야. 와. 아주 그냥 적당히 익어가지고 씹을 때마다 파의 그 진액이 쭉쭉 나오는 게 이거 손님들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이거.
네, 계속 더 달라고.
더 달라고 하죠?
네. 네.
에이, 돈 내고 시키소! 이걸 이렇게 봐봐. 아, 이건 진짜 이거 공깃밥을 부르는 이것도 이게 마법의 지금 파김치입니다. 에이, 요거 딱 해서. 오! 토시살.
네.
토시살 들어갑니다. 살짝. 육즙을 엄청 많이 또 지금 함유하고 있네. 씹을 때마다 고깃결에서 나오는 그것도 육즙이 쭉쭉 뿜어져 나오면서 토시살이 의외로 좀 부드럽습니다. 엄청 이거. 네. 이거 제비추리?
네.
네, 제비추리. 눈 감고 먹으면 제비추리랑 토시랑 야, 모르겠어. 비슷한데 확실히 진짜 육즙과 육향을 많이 머금고 있습니다. 아,
토시살이 제비추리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제비추리가 씹는 그 감이 있어요.
네.
씹는 질감이.
맞아요. 요게 이제 새우살.
이거는 새우살이에요.
아, 이것도 새우살 또 등심에 옆에 또 붙어 있는 거잖아, 이것도.
네, 맞아요.
예, 이거 맛있거든 또. 살짝. 네, 그래서 새우살. 새우살만의 살짝 고소한 그 풍미가 아주 일품입니다. 이걸로 한번 가겠습니다. 이거는 뭐죠?
이건 안창살이거든요.
네. 네. 아, 새우살. 안창? 안창이죠?
네, 이게 안창살이에요.
이거 먹고 나면 또 후식이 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후식을 지금 바로 준비해 드릴게요.
아, 예. 아, 좋습니다.
<laughs>
아, 후식, come on. 와, 여기 이제 보니까 후식으로다가 된장 술밥인가 이게?
네, 시골 된장죽이라고 저는 네.
국밥인가? 시골 된장죽. 와, 그 다음에 비빔냉면, 물냉면.
네.
야, 시골 된장죽. 그럼 이제 시골 된장으로다가 이제 하신 건 거죠?
평소 뭐 쌈장 그 된장 빨간 색깔 된장이 아닌 저 우거지 된장으로 만든 거여가지고 여기 이제 파 넣고 소고기 넣고 고추 넣고 해서 이제 죽처럼 고기를 다 드시면 이제 느끼하시니까 깔끔하게 딱 내려주는 느낌으로 해서 손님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네. 예. 네. 와, 이거. 예, 예. 와. 요 안에 또 중간중간에 또 소고기가 또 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야, 마치 그 어떤 그 애기들 뭐 이유식 같기도 하고, 아주 뭐, 건강도 덩어리입니다, 이거. 보글보글 지금. 예. 파도 들어가가지고 그런지 어떤 그 딱 깔끔하게 잡아주는 맛. 맛있네, 이거. 이거 무조건이다.
네, 제일 잘 나가요.
아, 그래요?
네.
이것도 먹고 냉면도 먹으면 안 되나? 내리고, 와, 이 냉면도, 와, 이 찐이네. 한 번만 자르겠습니다. 요거는 두 번. 와, 이 뭐 고기 고명도 기가 막히고. 아니, 요거 이제 육수 뽑는 거. 사실 냉면도 육수가 중요하잖아요.
네.
요거 배웠어요?
사골 육수와 저희 동치미 육수를 반반 이렇게 섞습니다.
예. 아, 섞어가지고 탁 또 그런 또 그 노하우를 갖다가 이게 그래야 느끼하지 않고 어떤, 예, 마무리의 그 어떤 후식으로다가 깔끔하게 할 수 있지 않나.
네. 네.
와, 이번에 이거 이 양념장도 이거 중요할 것 같은데.
맞아요. 양념장이 정말 달지 않고 맛있어서 사실 저는 비빔을 더 추천드리긴 해요.
예. 저도 이제 왠지 이게 더 맛있을 것 같고, 아니 뭐 이게 참기름 향도 참 고소하니, 와, 이거 뭐 기가 막힙니다.
네. 네.
아니, 그리고 고명도 아주 엄청 많아요. 아무리 고기를 먹었다 하더라도 또 여기 고기에 좀 많이 들어가 있으면 아, 기분이 좋거든.
네. <laughs>
예. 와, 일단 양념장만 딱 먹었는데도 기가 막힙니다 지금. 예. 싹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고기 육수 반, 동치미 육수 반의 맛이 싹 느껴집니다. 아, 깊이가 있으면서도 깔끔하게 떨어지는, 아, 그 맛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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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맵지 않고 비빔냉면에 아주 맛있는 그 적절한 그 양념의 맛이, 아, 이렇게 요게 찐이거든, 요거.
후식 삼총사 라인도 와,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무조건. 다 먹어. 우리 여기 영업시간이 어떻게 됩니까?
저희 4시부터 10시까지 하고 있고요. 미리 전화 주시면 앞뒤로 더 이렇게 유동적으로 당겨드릴 수는 있어요.
쉬는 날 언제입니까?
저희 매주 일요일에 휴무예요.
일요일은 휴무니까 참고하시고. 아, 마지막으로 미두야를 찾아주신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저희 신선한 고기로 손님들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 가게도 청결하게 유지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또 인터뷰 감사하고 맛있는 음식, 아, 너무 맛있네요. 꼭 딴 생각하지 마시고 엄마랑 함께 맛있는 고기 꼭 계속 전통을 이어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인천 연수에서 오랜 동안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아온 미두야. 아, 앞으로도 어머님의 손맛을 따님이 있고 그 따님이 또 계속해서 많은 분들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전파하는 그런 또 가게가 되었으면 하는 이 박성호의 작은 바람입니다. 자, 오늘 이 쇠고기 모든 부위에 그냥 맛으로 그냥 갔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오셔가지고 즐거운 또 식사, 행복한 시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간다 간다! 박성호가 간다 해!